아! 내가 알템 하면 안 되는데 자꾸 알템 하네. 오늘 숙소 가기 전에 컵라면 하나랑 햇반 하나랑 참치킨 하나랑 가서 뜨끈하게 먹어보야지. 야식보다 이게 더 맛있겠다 오늘은.
우리 어디가?
우리 윤종이 가고 싶은데 가지.
페카도.
백화점이에요.
난 윤종이 가고 싶은데 간다니까.
백화점 가자.
그럼 윤종이 따라갈게.
난 렉스 따라갈게.
<laughs> 귀여워 우리 윤종이.
와드 같이 할 사람, 와드 같이 할 사람, 와드 같이 할 사람.
와다 와다 와다
와드라고 내 서면 먹어줄까?
와다
서면 와드 어떻게? 서면 와드. 오, 네.
와다 와다 와다. 야, 나 밑에 옥상 밑에 옥상. 야, 뭐야, 쟤네 파트로 간다. 카지노 간다. 카지노. 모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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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텔. 뭐 중간에.
아, 왜 떨어졌냐 여기 나? 아!
모텔 2층 모텔 2층.
크린인가?
아, 모텔 1층.
확인하기.
뭐야?
왜? 카우 빠졌다.
니은자에서 나 쏜 거 같은데, 카고?
어, 있어.
모텔 있다고.
1번 있다니까.
아, 총 쏘나 못 들었어요.
아니 브리핑을 왜 안 들어요? 그럼 못 들은.
그럴 수 있어.
아, 총 쏘나 못 들었어요.
그럴 수 있어.
그게 안 들은 게 아니라 뭐.
아, 총 쏘나 못 들었어요.
이런.
그럴 수 있어.
아, 총 쏘나 못 들었다고요.
아, 그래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미안, 미안. 너 잘났다 그래.
네네.
네.
가자. 화장실 같은데?
나 잡았어, 뒤에. 라스트 어디냐?
체육관.
체육관. 머리 안 돼, 체육관.
잠깐만.
그럼 바로 붙을게.
재키 찬, 재키 찬, 재키 찬,
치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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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키,
화염병 넣을게.
1층
찬.
재키 찬.
사운드 같은데?
나 왔어. 뽀로로로. 밖에 있나 본데?
뭐야?
없어 없어.
아, 밤이 날랐나 모르겠다.
아, 걔 반칙이지!
알았어, 알았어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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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스타로드!
형이 꼰대였다, 미안.
아, 어디야, 형?
아, 도망가서 저 새끼 어디
저기 어, 뭐야,
저기로 자전거네.
도망갔냐?
설마 쟤야? 설마 쟤야? 거짓말.
어, 제일걸? 아까 스케치했잖아. 그치?
와, 존나 빠르다.
응, 안 잡으러 가? 응, 너 안 잡아? 응, 너 안 잡아?
내가 총 좀 줄게.
와, 나 맛이. 오, 68배율.
남아?
아니, 먹었다고.
오, 왜 자꾸?
아, 그만해. 왜 그래?
오.
윤정이 보정이 필요해?
그래, 내 이미 보정이.
진짜 배그 망게임이냐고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요, 배그게임 아닌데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I'm going, I'm going, I'm going.
아, 우측집에 사람, 우측집에 사람 2번.
이번에 사람 있대. 배차이 뒤진다.
어로 끌었어.
어그로가 아니고 씨발 그건 자살이겠지 미친놈아.
<laughs>
<laughs> 존나 웃기네 씨발.
와.
아니 집어던져 놓고
아, 씨발! <laughs> 마 잡아줘. 나한테 폭 3개 날라왔어.
하나 잡았어.
3개 날라왔어.
하나 뛰어가던 거 나한테 어그로 이번에 나한테 어그로 끌린 거다.
나이스. 근데 내려봐.
위치 모르겠어.
형. 내려서 이거 좀 해봐.
맞다.
왕관 왼쪽 하나 쓰리트 쳐놨어. 야, 건너가는 거 봐줄게. 나 고정이야 지금 웬만하면.
나한테 안 보일 것 같긴 한데.
그럴 것 같긴 하더라.
건너편 없는 거 봐.
파란색 2층 집 뒤에 있다. 아, 파란색 1층 집 뒤에 있다. 나 이거 얼굴 못 내밀어. 자리 안 좋아서.
그거 안 보여. 그거 안 보여.
내려가, 내려가.
자리 너무 안 좋아.
야, 저거 연막통 건너가는 거 잡아봐.
이번엔 살릴 수
어,
나 살리러 가볼게.
있어.
살려가봐, 살려가봐, 살려가봐. 내 뒤에도 와가지고, 뒤에 건너편 살려갔다, 쟤.
설해.
아, 제이엠님 20만 원 감사합니다. 뭘 돈이 없어요. 왜 저한테 싸요? 복학을 하면 저한테 쓰지 마시지 이런 거 오히려.
내 뒤에도 왔고, 건너편에서 살려갔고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왜 저한테 이걸 줘요?
나 이거 모래 못 버틴다.
코로나 빨리 끝나면 지금 와주시면 제가 절하겠습니다. 와.
형, 제 우측 바위 뒤에 있어.
하나 기다려. 뒤에 하나 기다려. 방향 눕혀갖고, 아랫집에 하나 더 있고, 내 머리 위에 하나 있고, 어.
차량 바퀴 터뜨려놨다. 확인.
어우, 샷, 어우, 샷, 어우.
얘 또 건너오려고 한다. 니가 섹션 니가 위에 봐봐. 건너는 볼게.
위에 어디 간지 모르겠어.
다시 기절이야.
아, 되게 잘 확인했어.
아, 계속 다시 기절이야.
어디, 돌 싹 다 기절이야?
야, 핑 여기 기절. 딱 정확히 핑 기절. 연막 안에.
오케이. 그럼 집 애들이 끝인 거지, 둘이.
응. 근데 얘 자꾸 도로가 연막 치는 거 봐서 넘어오려고 해.
아니야.
차 기절, 차 기절.
확인.
왕관집 기절.
저거 집, 차 기절이야, 차 기절이야.
둘, 잠깐만, 둘 기절이 아니네?
일단은 윤종아, 너 것 같아.
끝났어.
어, 끝났고.
어디 있어 이제?
어. 내 머리 있던 애 사라졌어.
그, 빠졌어, 상당했다네.
아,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왜 나한테 싸 이거를.
내 머리 있던 애 나갔어?
아, 우승할 때, 아이,
몰라! 그거.
걔 없어진 것 같아.
다음 때 또 우승할
안 내밀어.
잘 몰라요.
거니까 기다려주세요.
그딴 거 잘 몰라요. 오케이.
어디야?
내려오세요.
동영이 내려오래, 형.
나, 아, 내려갈게. 내려갔는데, 다리 부러질 것 같은데, 이거?
아, 뒤지면 되지.
풀어줘도 돼, 형.
뒤져도 돼. 상관없어.
형, 여기.
있어, 빨리 있어.
아, 저희 스매시급 안 나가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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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멋있어.
다리 부러져?
이건 아니지, 미친놈아. 진짜 떨어지냐? 떨어지랬더니.
말 들었다가 욕먹어버리기. <laughs>
<laughs> 봐줘야 돼.
위에 세웠다. 위에 세웠다. 세웠어?
내 위치를 아는데?
ESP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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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나는 몰라요. 이게 뭐야?
ESP네, 이 새끼 이거.
저격인가? 내 방송을 보고 있다면
그만두거라.
그만두거라. 세찬이 쪽으로 간다.
아, 오토바이 이거 바뀌겠는데?
앙, 맛있디.
능선에 뛰어다니는 거 있는데? 능선에 뛰어다니는 거 있어.
어,
삼창으로 오토바이 갖고.
보고 안 먹나? 형, 연막 110도. 추울 텐데, 아, 까비 형 위에서 못 먹었다,
아, 미안.
저
능선.
우측 능선도 봤어.
스르 소음기랑
좌측 능선에도 있어. 내 또 내려온다.
해봐봐.
내려온 거 기절이야.
나이스. 형, 왼쪽 면에 있다. 왼쪽 다.
아, 확인, 확인. 그거 말고 하나 더 있어. 나 딴 거 보러 가야 돼.
3번에 있었어.
어, 그거 말고 더 왼쪽 하나 더 있어.
어. 형, 나 위에 봐볼래, 그럼 그거?
응.
같이 보러 가겠다. 형, 나도 할 게 없어.
<laughs> 확인했어.
어.
해우소랑 1번 능선 다운.
왼쪽 날개 잡았다.
연막에는
이거 중간 날개 나 잡으러 올 거야. 아, 킬백 먹어야지. 얘 뒷각 나온다. 왼쪽 각 나와. 크게 나와. 못 가 더 이상.
왼쪽으로 빠진다 얘. 다시 바위로.
날 보는데?
엄마.
끝났어, 그거.
1번 웨포로 웨포 차.
이게 사람이 왜 있니?
1번 웨포로 차기.
확인하고. 아다리에 사람 있다.
내 뒤에 오토바이 있다.
인정아, 너 왼쪽으로 내려오는 거 있어. waypoint 이렇게 뛰어 내려오는 거 하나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그라면 끌어줘. 니가 우측 칠 수 있겠어?
나 우측 칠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오그라면 끌어줄게 그러면 그냥.
지금.
내가 1번 핑 쪽으로 쳐줄게.
그래서 안 보여. 다 보인다. 봤다. 도니트 소리 들리지? 그거 나 쏘는 거야. 그거 말고 셋이야, 셋. 어.
확인했어.
방금 스크스가 제일 우측이야. 내가 본 거.
투척하고, 확인했어.
어, 제일 우측이야 쟤네들이. 미니가 제일 나 왼쪽 날개다. 나 잠시만 뺐어. 나 안 봐.
응, 확인했어.
나 본다. 다시 본다. 왼쪽 나 보고 있고.
왼쪽.
세차인 때려줘. 그냥 찍어 누르면 될 것 같아. 무리만 하지 말고.
왼쪽 가까운 데 둘이야.
하나 필. 돌 하나 기절, 돌 하나 기절이야. 하나 더 있어.
확인. 올라간다.
그래, 하나 더 있어.
케어 안 돼. 핑핑 정확.
가까이 다 기절, 멀리 둘 끝.
원래 둘 나이스.
다시 찍어주러 갈게.
이상. 이거 좀 봐줘야 되겠다. 나 아자르 나누고 좀 볼게. 올라간다. 4번에 한 팀. 오토바이 소리.
형. 4번. 4번에서 내려오는 거야, 오토바이 타고.
확인 확인. 둘. 스텔스. 아, 난 스텔스 절대 안 하네. 싸우러 간다. 핑 4번. 안 쏠게 이거 이비리. 내가 모르는 두 명이 안 보여가지고 안 쏠게.
형. 오토바이도 4번.
내 바로
천천히 해봐요. 나 거의 다 붙었어.
확인하게 빠지면서. 둘이거든? 내 쪽으로 푸시 올려놓은 거. 내 왼쪽 정면 쪽 핑 4번 쪽.
저 두 개.
내 바로 앞에 있어 이거.
다시 가는 거야.
확인 확인.
내 쪽 다.
내 쪽으로 온다.
푸시는 거 째렸어, 형. 내려 들어와봐.
아, 확인 확인 확인. 아따, 돈 지격이 많아. 아싸리 내려갈게 그냥. 이거 안되겠다 나.
윤종이 머리 위 찍는 거 걱정하지 마.
하나 잡았어, 나.
너가 무리만 하면 될 것 같다.
어.
핑 바이디, 핑 바이디. 핑 바이디 트위치 개피야. 니네 올라가면 찍어 그냥 윤종한테.
이 잡았고. 완전 뒤 잡았어.
끝, 거의 끝, 거의 끝.
핑 쪽에 저기 핑 스르륵.
어.
어.
둘 남았다. 끝.
1번 끝, 에이, 집 끝, 집 끝, 집 끝.
집 끝. 라스트 하나 핑 여기. 지금 4번.
능선에.
왼쪽 왼쪽 왼쪽.
아니, 그니까, 집이 남은 게 끝이라고. 남은 게 집이 끝이라고.
아, 확인 확인 확인. 아, 비비 똑띠 에란 마 새끼야 그럼.
<laughs> 집끝 이러고 있네.
집이 끝.
오케이.
그래, 집이, 아니 집이 끝이. 야, 그것도 이상하다. 이거 남은 걸 집이라고 해.
그것도 이상해, 약간.
남은 라스트 집 라스트 집 이렇게 해야 돼.
어.
아니,
라스트 집, 라스트 집.
왕관이야?
윤수야, 저 스나이퍼 타워로 뛴 거 같은데요? 잘못 본 거 아니야? 다 조심해봐.
아, 몰라.
스나이퍼 타워 2층.
동호 형 죽겠다. 동호 죽겠다.
안 죽어 안 죽어. 3T 쳐놨어. 3T 쳐놨어. 1층. 아!
네.
개핀데. 내 얼굴에 피가 너무 많이 튄데 얘들아.
내 시야에 형밖에 안 보였어.
그래?
형한테서 빛이 나더라고.
아, JM님님 10만원
이 정도면 됐나?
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왜 저 같은 놈한테 그런 돈을 쓰십니까?
I'm a flirt sometimes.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. I know I get way too high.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. I know that it might be tough. I know when you've had enough. It's just how I show my love. Darling, can I live it up with you?